약간 이런 거 진짜 좋아해요. 실없고 웃기잖아요. 그래서 아, 아!
킹갓 제너럴 충무공 마도씨.
그런 거 그런 거 좀 좋아하거든요. <laughs>
너무 예뻐. 너무 승현 씨 이상형이야.
아, 최선을 다해야죠. <laughs>
그녀와 연애하기 위한 관문. 이상 나랑 대화할 수 있다면 사귈 거야. 뭐야? <laughs> 웹툰이네?
이게 나 지금 이해가 안 되는데 지금? 뭔 소리야 이게.
<laughs> 사귀기 싫은 거 아니에요?
그냥 어떤 상황인 것 같아요?
진심인 건가?
말이 안 통하는 사람은 사귀기 싫은 건가?
그러면 이렇게 물어볼게요. 여름 씨한테 굉장히 좋은 남자가 나타났어요. 굉장히 잘생겼고 그냥 누가 봐도 미쳤어. 근데 그 사람이
밈, 유행어, 은어, 신조어, 비속어, 비문 없이 십오 분 이상 대화할 수 있다면 사귈게.
국어책 같은 대화만 하면 되겠다. 어떻게든 이뤄내야지. 최선을 다해서.
이거는 가능할 것 같은데요. 저는 십오 분 정도면? 유행어 이런 거는 또 힘, 힘들 수도 있는데 비속어, 신조어 이런 거는 평소에도 그냥 안 쓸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어.
오, 이게 힘들 것 같지 않아요? 비문 없이.
비문이 뭐예요?
비문이 문장이 아닌 것, 주어와 동사가 일치하지 않는 것, 약간 그런 거 아니에요? 그런 거 많이 써요. 그러니까 예를 들면 아, 아씨 모르겠다.
음.
<laughs>
근데 어렵네요. 이거는 <laughs> 상상을 해보니까 쉽진 않을 것 같은데.
진짜 진심인가?
사실 근데 신조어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여름씨 많이 알아요? 신조어?
신조, 신조어는 이제 진짜 잘 모르겠어요.
난, 음.
예전에는 많이 썼나? 그랬던 것 같은데 <laughs> 이제는 좀 느린 것 같아요.
그래서 나 솔직히 빵꾸똥꾸에서 끝났거든요.
아.
신조어 <laughs> 진짜. 아, 거기서 끝났어요. 진짜 신조어가 더 이상 안 나.
본인이 아는 신조어 뭐 뭐 있어요?
오늘인가 봤는데 혐관, 웹툰 많이 보고 이런 사람들이 많이 하는 말인데 혐오하면서 약간 사랑하는 관계, 장르의 일종인 것 같아요.
아, 전 빵꾸똥꾸에서 끝났다.
<laughs>
<laughs> 아니, 그거는 있어요. 요즘 뭐 다이슨, 다이슨, 아, 뭐 그거, 아니, 그거는 많이 봤어요.
나이스. 아, 어쩔. <laughs>
뭐 드라이기 뭐 그런 거. 아, 조카가 쓰더라고요. 삼촌 어쩔, 어쩔 다이슨 뭐 이래가지고 뭐 사달라고?
약간 신조어에 그럼 정 떨어진 적 있어요? 와, 깜짝 놀랐는데 holy moly guacamole
음.
아.
로보카 holy holy
<laughs>
과카몰리요? 줄임말을 너무 많이 쓰니까 대화가 안 되잖아요.
음. 음.
이런 경우는 조금
좀 어쩔 싶긴 하겠다.
어? 어쩔?
<laughs> 어쩌라고.
아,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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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나 이러면 내가 너무 아저씨 같잖아요, 그쵸?
<laughs> 아, 아니야.
<laughs>
더 많이 간 것도 봤어요?
그때 신혜선 그 영상 <laughs> 봤어요, 그거?
에스엔엘 나온 거? 아, 나 그거 봤, 봤는데 나는 말이, 말이 뭔 말인지 몰라서 그냥 껐어요, 그거는.
예. 진짜 웃기던데. 아, 그건, 아, 저 사실 진짜 많이 쓰는 편이거든요.
아니야, 아니야. <laughs> 어.
약간 이런 거 진짜 좋아해요. 실없고 웃기잖아요. 그 예전에 초등학생들 말투 유행했던 거, 킹, 킹갓 제너럴 어쩔 수 없는, 아, 아!
아, 킹갓 제너럴 충무공 마도씨.
그런 거, 그런 거 좀 좋아하거든요. 전. <laughs>
아, 난, 난 싫어한다고 한 적 없어요. <laughs>
괜찮아요. 그럴 수 있죠.
맞아, 그럴 수 있어요.
<laughs> 아, 이거 다 쓴 거네. 이 쓰지 말아야 할 걸 다 쓴 거네.
아, 쌉 가능.
개꿀띠. 이건 뭐야? 아, 이거 뭔지 알아. 내일 내 생일이에요. 너를 죽이겠다.
뭔 소리야?
<laughs>
아, 진짜 이런 거 진짜 안 보시는구나.
어, 나는 이런 걸 잘 몰라요. 나 <laughs> 생일인데 왜, 왜 죽이겠?
이게 그냥 서사가 있는 부분인 것 같은데 사람들이 이것만 끊어서 보면은 웃기잖아요.
음,
생일이라고 오라고 초대카드를 보냈거든요. 음. 근데 얘가 <laughs> 너를 죽이겠다 이렇게 해가지고.
이건 어려운 것 같아요, 나한테는 좀.
<laughs> Very easy하군요. 응, 거저 안 사귀죠? 훈민정음 이리 오너라. 알겠습니다.
싸파섭을 알아요, 승현 씨?
아, 느낌은 알 것 같아요. 쌉가능과 파서블을 합쳤네요.
<laughs> 추리력이 뛰어나시네요. 아, 싸파서브를 처음 듣는다.
주변에서 어.
애들도 잘 안 쓰, 아, 애들이랑 안 노는구나. <laughs>
승현 씨 혹시 막 그런 말 못 들어봤어요? 킹아,
킹아?
그러니까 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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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킹리적 가심?
킹아, 킹리적 가심.
반모 알아요?
반무?
반말 모드. 우리 이제 반모하자.
근데 야라고 안 돼요. 형, 누나, 언니. 호칭은 유지하되 뒤에 문장이 반말이에요.
그, 그, 그거 반말하지? <laughs> 아, 하지.
아, 그러게. 뭔 차이지?
예.
승현 씨는 반대로 십오 분 동안 그렇게 대화를 하라고 하면
어.
네.
너무 예뻐요. 너무 승현 씨 이상형이야.
아, 최선을 다해야죠. <laughs> 와, 상.
<laughs> 카페 만약에 갔다.
해보자, 해보자. <laughs>
좀 이따 하면 안 돼요? <laughs> 아, 좀 이따. 지금은, 지금은 못할 것 같아요. 지금은 못할 것 같아요. 좀 이따가. 여름 씨가 한번 해봐.
있을 것 같아.
한번 해보시면 안 돼요?
뭐 어쩔 어쩔 저쩔 크크루 핑퐁. <laughs>
그러니까 조금 더 옛날까지 끌고 와도 돼요. 막 카페 가서 음료 먹는데 음 오지고 지리고 있고 하면서.
아, 완전 아,
피디님이 저희랑 나이대가 맞는 것 같기는 해요.
완전 완전 훈녀 같아.
<laughs> 아, 그치, 그치.
<laughs>
라고 했어요, 지금?
그때는 메이크업 할 때 그런 거 없었어요. 훈녀생정이었다고.
십 년 전, 십 년 전 진짜 딱.